이 등 가는 안나 역전했습니다. 다시 푸른 역전. 자, 푸른 선수 역전입니다. 안나 선수 재역전했습니다. 와, 계속 역전에 역전. 자, 파이널. 한 번. 민성이 챔피언 일 호 출발. 자, 일 호 선수. 자, 바퀴 트랙에서 첫 기본키 대결. 자, 민성 선수 첫 번째, 어, 이탈. 자, 마지막 남은 차량 누구죠? 챔피언. 챔피언 승리 축하드립니다. 피셔. 삼남의 아빠, 곤잘레스 일 호 아빠. 출발. 자, 곤잘레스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곤잘레스. 곤잘레스 매그넘. 아, 이탈! 곤잘레스! 아, 충격받은 차량 제가 진출. 자, 요거는 완주하셔야 됩니다, 대신. 자, 앞선 차량. 아, 충격받은 차량은 제가 진출입니다. 지금 사구몰 로컬 룰입니다. 이게 두 번째 바퀴인가요? 자, 마지막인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게 트랙 바뀌어서 나도 헷갈린다, 이거. 바퀴 트랙에서 제가 첫, 뭐야, 야, 그, 그 이겨버리기? 이겨버리면 안 되는데? 자, <laughs> 이게, 그러면 챔피언 누구야? 일 호 아빠 푸른 하늘 로버트 진아 준비. 출발. 자, 펑펑팡 푸른 선수인가요? 선두입니다. 자, 푸른 선수 펑펑팡 선두. 자, 이 단 점프 잘 넘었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자, 일찌감치 와서 준비하신, 연습하신 푸른 선수 역시 잘 가네요. 두 번째, 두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자, 푸른 선수 아직까지 이탈 없습니다. 자, 이탈하게 바라겠죠. 뒤에 오시는 분들은. 과연! 이탈 안 했습니다. 와! 승리는 푸른 선수. 축하합니다. Switch on. 푸른 공간 이 번, 진서 삼 번. 준비. 자, 삼 초 뒤에 출발합니다. 삼, 이, 출발입니다. 아, 연습하세요. <laughs> 진서 선수 어린 친구랑 약간 노는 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 멀더 선수, 아! 멀더 이탈입니다. 멀더 선수 이탈. 자, 두 분의 대결입니다. 어, 또 이탈! 남은 사람 누구죠? 진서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자, 허아일 로빈 아빠, 류나 아빠님 준비되셔서 출발입니다. 자, 로빈 아빠 선두. 아, 로빈 아빠 선두. 선두 로빈 아빠님. 자, 허아일 선수! 오! 로빈 아빠 백팔십 도 돌기. 아, 로빈 아빠 이탈. 자, 허아일 선수 선두입니다. 윤 아빠님이 따라잡을지 보겠습니다. 자, 허아일 선수. 아, 뒤집히면서 윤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승리 슛. 출발 주목. 출발. 야, 빠릅니다. 야, 윤솔, 염윤솔 왜 이렇게 빠른가요? 아, 염윤솔 이탈. 자, 가운데 있던 안나 선수. 자, 충격 있으셔가지고 안나 선수. 자, 올라가는 거 확정이고요. 자, 로빈 선수 완주해야 됩니다. 일 등으로 완주해야 됩니다. 로빈 선수는. 자, 안나 선수도 확, 올라가실 거예요. 일단 보, 자, 로빈.
자, 로빈 선수 축하합니다. 로빈 선수 승리. 로빈, 안나 두 분 올라. 자, 여기 긴장됐나 보다. 자, 준비하시죠. 아, 자, 아, 가, 가, 가. 아빠가, 아빠가 할게요. 자, 로율 프루트 도솔 준비하시고 출발. 자, 우리 로율이가 긴장했나 봅니다. 아, 프루트, 프루트! 아, 한 대 이탈했고요. 자, 프루트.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프루트. 아, 도솔 선수 연습을, 아! 이렇게 되면 로율 선수, 아, 로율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사, 삼, 준비. 푸른 일 호 아빠 챔피언. 자, 기본킥. 자, 이기신 분들 결승 올라갈 한 분이 누가 될지 보겠습니다. 자, 푸른 선수가 선두고요. 자, 콩팡팡. 아, 푸른 선수 이탈. 자, 나머지 두 대 차량들 주행 중입니다. 자, 선두는 자, 트라이다가 두 번째, 두 번째 바퀴죠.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파이널. 네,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드렸어요. 얘기 안 하면서 잡으신 분도 계셔. 이게 다 돈 줄 알고. 야, 안정적이네요. 유로 아빠님 승리. 자, 준비. 로빈 유나아빠 푸른 공간 준비되셨나요? 출발입니다. 아, 벤사주 두 대입니다. 자, 유나아빠님 선두, 유나아빠 선두, 로빈 이 대. 자, 유나아빠 선두. 자, 푸른 공간 삼 대. 유나아빠님 선두. 야, 유나아빠 이탈. 아, 유나아빠 이탈. 자, 로빈 선수 선두입니다. 로빈. 자, 로빈. 로빈만 남았나요? 로빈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이기신 분들은 그 다음 결승입니다. 출발. 자, 로율 안나 선수. 자, 로율 선수 선두입니다. 안나 선수 인코스. 다시 역전한 로율. 아, 두 번째 바퀴 둘 다 통과했습니다. 자, 안나 선수가 따라잡을지 아니면은, 자, 로율 선수가 이탈할지. 자, 차이 별로! 자, 로율 선수 이탈로 안나 선수. 스위션. 안나, 로빈. 자, 일 호 아빠님 준비하시고 출발! 안나 선수 선두. 자, 안나 선두. 이 단 점프 잘했고요. 어, 한 대 뒤집혔습니다. 자, 로빈 선수 뒤집혔습니다. 자, 안나 선두. 자, 뒤따라오는 차량이 간격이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어, 안나 선수 안정적인데요. 자, 파이널. 자, 마지막 바퀴 따라 잡을까요? 야, 아직 간격은 좁혀지지 않고요. 안나 선수 선두 계속 유지 중입니다. 시작부터 지금까지. 과연, 자, 엘씨 만납니다. 야, 안나 선수! 준비. 잠깐만. 로빈 선수 하고 준비됐어? 출발. 자, 민성이. 로버트. 로버트 선수. 아, 로버트 이탈. 로버트 이탈. 어, 로빈 선수 이탈 분. 아, 로빈 선수. 살아남은 사람은 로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곤잘레스 푸른 허와이 출발입니다. 자, 곤잘레스 빠릅니다. 곤잘레스. 자, 허와이 선수 인코스. 아, 곤잘레스 선두. 허와이 이탈. 허와이 이탈. 곤잘레스 이탈. 푸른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빠르게 끝났습니다. 푸른 일 번, 도설 이 번, 진서 삼 번, 스위시 원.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도솔 선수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자, 도솔. 아, 도솔 타이어 빠졌습니다. 도솔 타이어 잡아주세요. 타이어. 자, 도솔 이탈. 타이어 또 빠졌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한 대 남은 차량은 로빈 아빠님이신가요? 축하드립니다. 삼남매 아빠, 이호 아빠, 염윤솔. 출발! 야, 염윤솔 빠집니다. 아니, 염윤솔 너무 빨라. 오, 잠깐만. 한 대 이탈했습니다. 자, 염윤솔 선수 선두고요. 지금 누구죠? 자, 이호 아빠님으로 보입니다. 아, 염윤솔 이탈, 이호 아빠님 승리 축하합니다. 이호 아빠님 첫 번째 바... 자, 프론트, 로율, 멀더 준비되셨으면 출발입니다. 자, 여기 세대 다 빠른 차량을 제가 기억합니다. 자, 프론트 빠릅니다. 프론트, 선두는 프론트. 자, 멀더 선수. 멀더 선수 이탈입니다. 아, 프론트 선두. 자, 프론트 선수. 자, 라스트. 자, 프론트. 잘 가네요. 프론트 선수 마지막, 아, 프론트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챔피언 일 번, 유나아빠 이 번, 진아 선수 삼 번 준비되셨으면 출발입니다. 자, 챔피언 선수 빠르게 출발. 야, 나 역전했습니다. 챔피언 선수가 먼저 출발했는데 다른 두 차량이 역전했습니다. 야, 한 대 이탈. 어, 냅둬봐, 냅둬봐. 아, 이탈이다. 야, 굉장히 빠릅니다. 누구죠? 와, 윤아빠님. 또 윤아빠님, 오! 자, 마지막 이제 남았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아, 이탈! 마지막 이탈로 챔피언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할게요. 준비. 미로 선수. 프로 공간이야, 너? 준비. 출발. 자, 단두제 완주만 하면 됩니다. 완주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어, 지금 멈칫했습니다. 다행히 감속이 오히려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어우, 잘 갔습니다. 자, 파이널. 자, 완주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운 두 칸 지났고요. 자, 점프. 아이고! 준비, 스위치, 원. 자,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자, 로빈 아빠님, 빠, 빠릅니다. 로빈 아빠님. 선두 로빈 아빠님. 로빈 아빠 선두 첫 번째 바퀴 통과. 자, 두 번째. 자, 이 등이랑 격차가 많이 납니다. 저 이탈 왜 안 하죠? 어우, 야, 오늘 처음으로 두 아들 데려오신 로빈 아빠님 아들한테 멋있는 모습. 하지만 둘째 아들 게임만 합니다. 둘째 아들 게임만 합니다. 아빠의 멋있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와우, 이탈 안 합니다. 어, 일시까지 통과합니다. 완벽한 주행. 와. 준비하시고. 자, 부정 출발 일 회 있었고요. 이 회 시 패배입니다. 이 회 시 패배입니다. 챔피언.
자, 준비. 자, 초록색이 출발입니다. 자, 준비. 출발. 챔피언 프론트 그리고 일 호 아빠. 자, 챔피언 선수 스타트가 빨랐는데, 아, 푸른 아빠님 선두로 바뀌었습니다. 푸른 아빠 선두. 자, 푸른 아빠 선두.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챔피언 바짝 쫓고 있습니다. 자, 프론트 뒤집히지 않았습니다. 자, 뒤집혔습니다. 야, 이 등, 삼 등 사이 지금 일 등으로 바뀌었고요. 일 호 아빠님 지금 치고 나오셨네요. 일 호 아빠님. 자, 일 호 아빠님이 삼 등으로 가다가 지금 일 등으로 들어오셨네요. 승리는 하시죠. 레일은 가위바위보 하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 하셔도 되고. 자, 준비. 자, 일 번 로빈 아빠, 삼 번 일 호 아빠님. 자, 아빠 닉네임을 건 남자님들의 대결, 사나이들의 대결. 자, 선두는 로빈 아빠. 어, 리어 걸리네. 어, 살아났습니다. 어, 리어 걸릴 뻔했는데 살아났습니다. 두 번째 바퀴. 야, 로빈, 로빈 아빠 너무 빨라서 불안합니다. 야, 저거 이 단 점프해서 이, 로이, 또 걸리나요? 아, 안 걸렸습니다. 자, 일 호 아빠님, 어, 아우, 엄청 빠르다. 왜 이탈 안 하지? 막 생각할 것 같습니다. 저거. 왜 이탈 안 해? 저 이번에 이탈하겠지. 여기, 와, 미쳤다. 야, 이탈이다! <laughs> 마지막에 이탈했습니다. 마지막에 이탈했습니다. 일 호 아빠님의 저주가. 자, 자, 삼 라운드 첫 대결, 스위션. 삼 라운드 아빠 챔피언 로빈 아빠님 출발입니다. 자, 로빈 아빠 빠릅니다. 로빈 아빠 선두. 자, 로빈 아빠 선두. 자, 아까 결승까지 올라갔던 로빈 아빠님. 잘, 잘 가네요. 어, 발, 발 집어넣지 마세요. 발, 이거 안 차게 해주세요, 애기. 예, 예. 차량의 주행에 이게 영향이 있습니다. 트랙이 망가질까봐 그런 게 아니고. 자, 로빈 아빠님. 마지막. 자, 왜 이렇게 잘 가죠? 축하합니다. 로빈 아빠님 승리. 자, 스위션. 직접 해, 직접. 예, 직접 할 수 있는데, 그지? 자, 진서 선수 직접 할 수 있는데 아빠가 방해를 합니다. 근데 직접 하고 이거 차가 안 가면 책임은 본인의 것이요. 출발한다, 진서야. 십 초 뒤에 출발한다. 십, 구, 팔, 칠, 육. 자, 육 위 출발하는 어린 친구들. 다 차, 다 잡아주시고요. 예. 천천히. 자, 염윤솔, 도솔, 진서 선수. 자, 부정 출발 세 명 다 있었, 있으셨습니다. 자, 여기, 자, 준비. 염윤솔, 도솔, 진서. 피션. 시간을 주목. 출발. 염윤솔, 선두, 도솔, 도솔 역전. 했습니다. 도솔 역전. 염윤솔, 선수 잡을 수 있을까요? 도솔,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했습니다. 자, 데스매치죠. 자, 도솔 선수 두 번째 바퀴. 자, 선두 도솔. 아, 도솔 이탈. 자, 염윤솔 이탈. 이렇게 되면 진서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준비. 멀더 로빈 윤아빠님 준비. 스위치.
아니, 로빈 유나발이 자주 만나는데요? 페스타전? 아유, 지금 유나발이 살짝 제가 말을 걸어서 그런지 좀 늦게 출발하셨고요. 아니면 이거 안정적으로 어차피 앞에 있는 차를 다 이탈할 거니까 나는 천천히 가겠다. 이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대 이탈. 오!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야, 뒤집힌 줄 알았는데 살아남은 차량은 누구죠? 한 대 남은 차 로빈 선수 승리입니다. 자, 로율 하와이 진화 준비 출발. 아, 하와이 선수 잡아주세요. 차량 스위치 덜 킨 것 같습니다. 자, 로율 선수 이 등이고요. 진아 선수 선두입니다. 자, 진아 선두 첫 번째 바퀴 통과. 자, 두 번째. 자, 진아. 자, 앞서가도 불안하죠. 이탈하면 먼저 이탈하기 때문에. 자, 진아 선수 여기서 불안 들어왔습니다. 자, 라스트. 어, 이탈했나요? 자, 진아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왜냐면 그 로율 선수 민성이 프론트 출발입니다. 다시 뒤에서 나, 뒤에서 나, 놔도 돼, 놔도 돼. 자, 스타트 안 지나서 걸렸기 때문에 나와도 됩니다. 자, 일단 둘의 차량들 한 대, 어, 한 대 이탈한 거 프론나 잡아줘. 고마워. 자, 프론트와 지금 누구죠? 일단 프론트 선수 선두고요. 자, 속도를 좀 낮추셨네요. 어, 원래 이 정도 속도 아닌데. 자, 프론트 선수 마지막이죠? 들어오기 직전 승리는 프론트. 축하. 곤잘레스 푸른 하나 출발입니다. 중간에 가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게 왜냐면 대진표 짜는데도 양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자, 푸른 선수 승리입니다. 시, 원. 좀만 뒤로. 진성 스타트 지났다 너. 어, 스타트 뒤에서 출발해야 돼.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살아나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쉬울 것 같아요. 살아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걸렸습니다. 아쉽네요. 야, 앞에 가던 차들 두 대 다 이탈하고 걸리고 뒤에 가던 로미 선수의 승리입니다. 축하. 자, 준비. 푸른 하나, 프론트 진아 선수. 진아 선수 부정 출발 일 회 있었습니다. 자, 이 회 시 패배입니다. 자, 빨간불에 신호등 건너면 어떡하죠? 사고 나죠? 자, 푸른 선수. 푸른 선수 선두입니다. 자, 진아 선수와 로미, 아, 푸른 투 선수 어떻게 될지. 자, 푸른 하나, 두 번째 바퀴. 선두는 푸른. 아, 이탈 없이 잘 왔고요. 자, 파이널입니다. 마지막. 푸른 하나. 야, 이탈까지 않습니다. 잘 가네요. 애쉬 통과했습니다. 승리는 푸른! 원. 자, 사 라운드. 멀더 로열 염윤솔. 야, 아빠의 인성. 아빠의 인성. 그 염윤솔. 염윤솔. 오늘 분노의 윤솔 날, 어, 윤솔 안 날랐습니다. 아빠가 날라갔는데 안 날르고 있습니다. 자, 아빠의 인성질. 자, 두 번째 바퀴. 선두 염윤솔, 멀더 선수 아쉽게 이탈이고요. 자, 염윤솔 선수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아빠의 말씀대로 날리자! 날랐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진아 선수, 아, 로비, 누구죠? 로율, 로율. 피셔. 시간을 주고, 진아 도솔 유나반에. 다시 끼고 출발해, 빨리. 거기다 놔. 어. 자, 스위치 키는 것도 연습하시면 좋아요, 어린 친구들. 자, 도솔 이탈입니다. 야, 둘의 이탈. 야, 마지막 출발했던 진아 선수의 승리입니다. 야, 이렇게, 이럴 줄이야. 네, 지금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민성이 프론트 챔피언. 자, 출발했습니다. 속도 비슷합니다. 챔피언 선두. 아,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자, 로빈, 아, 푸른아빠 선두. 푸른아빠 선두. 오, 챔피언 뒤집혔고요. 챔피언 뒤집혔습니다. 프론트 선두. 민성이 이 등. 자, 프론. 아, 절묘합니다. 이게 뭐, 느린 듯 하면서도 빠르면서 이탈도 안 하고. 자, 프론트. 들어오나요? 들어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프론트 승리. 이 번 진서 선수, 삼 번 스위치온. 준비하시고 출발. 자, 화이 선수 또, 또 이렇게 됐네요. 아, 아쉽습니다. 화이 선수. 아까 삼 라운드에도 멈췄는데. 자, 로빈 아빠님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진서 선수 이 대. 두 번째 바퀴. 따라 잡을까요? 따라 잡을, 못 잡았습니다. 따라 잡을까요? 어, 이탈 뻔. 자, 마지막. 로빈 아빠님 지금 좁히지 않습니다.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지금. 냉정한 주행. 승리는 로빈 아빠 축하드립니다. 자, 스위처. 어린 친구 한 명과 어른 친구 두 명. 자, 출발했습니다. 곤잘레스 빠릅니다. 자, 곤잘레스 선수. 자, 아, 곤잘레스 이탈. 어, 지금 안나 선수에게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미니카를. 안나 선수에게 미니카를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일 라운드 때 잘 가셔야 돼요, 곤잘레스님. 저 속도를 좀 높이셔가지고 안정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패자 벌전 남아있습니다. 자, 삼남매 아빠 일 호 선수 누가 이길까요? 어, 이탈! 저 한자동차 누구죠? 뒤에 있는 섀도우 샤크 누구시죠? 하이다 일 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제는 화이팅이래. 아까 날라다 이러더니. 자, 진서, 염예솔, 허, 아일. 삼 번.
아빠 날개 달아났어.
준비. 출발했습니다. 야, 염예솔 너무 빠릅니다. 아빠가 날개를 달았다는데 건전지를 이빨 빠름으로 꼈나요?
아, 이거 너무 빠른데요? 도수, 잠깐만. 염윤솔, 너무 빨라요. 네, 염윤솔. 선두는 염윤솔. 두 번째 바퀴. 아, 너무 빠릅니다. 이게 될까요? 아, 걸렸습니다. 염윤솔 이탈. 자, 한 대 남은 차는 누구죠? 진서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다음은 윤아빠 곤잘레스 준비해 주시고요. 삼남매 아빠 도솔 챔피언 출발했습니다. 자, 삼남매 아빠 선두입니다. 아, 도솔 선수 어, 이탈입니다. 삼남매 아빠 이탈. 야, 이렇게 되면은 챔피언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과연 누가 더 잘할지 미니카를. 자, 자 일주일, 이기면 지면은 일주일 동안 놀리시면 됩니다. 아! <laughs> 야, 자, 저, 와, 살았습니다. 이탈자는 살았습니다. 자, 곤잘레스, 곤잘레스 선두입니다. 오, 또, 야, 이거 뭐야, 이씨. 누가 먼저 이탈. 그리고 멀더, 김성희, 일 번, 삼 번 스위치온 준비 출발입니다. 자, 멀더 선수 빠릅니다. 멀더 선수 선두. 자, 디씨알 뒤집. 자, 그거에 영향이 있었던 것 같나요? 멀더 선수? 영향이 있은 것 같나요? 자, 잡아주세요. 일단 차 잡아주세요. 멀더 선수 단독. 자, 준비하시고, 프로토 신화 로율 선수 출발. 프로토 선두. 자, 와, 엄청 빠릅니다. 누구죠? 로율 선수인가요? 자, 로율 선수 엄청난 주행. 아, 로율! 엘씨 통과했습니다. 일단 엘씨 통과 로율 선수 선두. 두 번째 바퀴. 자, 로율 선두. 선두는 로율. 점프 잘했고요. 자, 와, 마지막. 아, 프로 아빠님 기회가 있을까요? 과연 여기에서 이탈할 뻔했지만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진서 일월 로빈 아빠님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자, 진서 선두, 진서 선두. 어, 로빈 아빠, 로빈 아빠 선두 뺏었습니다. 로빈 아빠, 어, 진서, 진서, 어, 진서 이탈한다. 오 초, 오 초, 오 초 세봐. 와, 살아, 점프하면 뛰어줘! 짜! 야, 이탈. 자, 한 대 넘은 차는 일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어, 아저씨. 쏘세요. 아, 곤잘레스님, 트럭. 자, 에이알. 써니샤! 자, 이탈 뻔. 자, 트럭. 야, 이렇게 빠른 트럭을 만나. 바람을 가르며 달려고, 달리고 있습니다. 곤잘레스 트럭. 두 번째 바퀴 선두입니다. 어, 곤잘레스! 곤잘레스 역주행! 야! 어, 곤잘레스. 어우, 차량을 지금 저쪽에 재주행 해주세요. 네. 재주행 한번 가겠습니다. 자, 곤잘레스님 아쉽습니다. 자, 요거 완주 하면 자, 승리. 챔피언. 자, 최종 기회가 돼. 이번에 이기면은 우리 최종 저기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챔피언 로율 선수. 에, 하고 싶은. 자, 스위치온. 자, 마우프레임 대 마우프레임. 누가 잘 만든 마우프레임일지. 시동 켜졌나요? 자, 챔피언 로율 출발했습니다. 챔피언 빠릅니다. 챔피언. 아, 로율 역전. 로율. 로율 선수 굉장한 속도로 역전했습니다.
오, 경기 잘했고요. 엘씨에서 이탈. 와, 이렇게 되면은 전 경기 데스매치로 챔피언 선수 최종 준결승. 자, 준비하자. 이기시면은 최종 올라갑니다. 자, 일 호 선수. 그리고 민성이 선수. 민성이 선수 선두죠. 일 호인가? 이게 검은 게? 검은 게 일 호지? 어, 일 호 선수 선두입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일 호 선수 선두. 자, 일 호. 선두는 아직 일 호입니다. 자, 이대로 유지된다면 일 호 선수 올라갑니다. 자, 일 호 선수. 자, 민성이 선수 희망이 있을까요? 아, 어렵습니다. 지금 일 호 선수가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과연. 와, 지금 주춤했지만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호 선수 승리. 최종 준결승 진출했습니다. 푸른 하나 일 호 번이 최종 준결승 진출. 누가 결승으로 올라갈지. 푸른 선수. 자, 푸른 선수입니다. 선수도 푸른, 푸른, 푸른. 어! 이탈 뻔! 이탈할 뻔! 자, 두 번째 바퀴. 푸른 선수. 점점 격차를 벌려가지만 불안합니다. 빠르, 빠르면 또 불안하죠. 너무 차이가 나면 불안합니다. 빠르다는 거죠. 야, 이탈할 뻔했다. 와, 이탈할 뻔했다. 자, 푸른 선수 마지막. 야, 마지막 이 점프에서 견뎌낼지 아니면 일 호 아빠에게 희망을 줄지. 과연 일 호 아빠에게 얼마나 저주할까요? 하지만 들어왔습니다. 푸른 선수. 포커페이스 일 호 선수. 좋습니다. 자, 로빈 선수, 일 호 선수. 둘 다 에이알캣이네요. 자, 최종 준결승입니다. 야, 이탈하면은 자, 바로 패배해요. 자, 최종 결승 올라갈 한 분, 로빈 선수 선두입니다. 로빈, 로빈, 뛰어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오, 점프 한번 줄게. 점프, 점프, 점프 한번 줄게. 아빠가 대신 뛰어도 돼요. 가봐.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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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자, 일 호 선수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종 결승 진출은 일 호 선수. 과연 준비. 챔피언 안나. 최종 준결승. 두 분 중에 한 분 누가 될지. 자, 안나 선수 선두입니다. 챔피언 선수를 역전하고 안나 선수가 선두로 어, 나란히 뛰었고요. 저, 어, 안나 선수 이탈 뻔했지만 엘씨 넘었습니다. 안나 선수 선두. 야, 차이 별로 없습니다. 안나 선수 챔피언 일 위. 자, 안나 선수 착지 잘한 걸 두 번째. 자, 파이널. 자, 이번에 안나 선수 첫 번째. 아, 격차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자, 조마조마할 것 같습니다. 들어오네요. 안나 선수 승리입니다. 최종 결승 진출. 아, 챔피언 선수 아쉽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준비 스위치 on. 자, 결승입니다. 자, 일 호 푸른 안나 순서대로 일 번 일 호 선수 선두입니다. 자, 결승전 다운 대결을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푸른 선수가 선두로 역전했고요. 이 등은 안나. 자, 엘씨 통과했습니다. 푸른 선수 선두. 이 등은 안나 역전했습니다. 다시 푸른 역전. 자, 푸른 선수 역전입니다. 안나 선수 재역전했습니다. 와, 계속 역전에 역전. 자, 파이널. 파이널. 자, 안나 선수 푸른 삼 등, 푸른 삼 등. 자, 푸른 삼 등. 자, 안나 선수 이대로 들어오면 일 등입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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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도 선수 일 등! 이노 선수 이 등, 소영 선수 삼 등으로 경기 마무리하겠습니다.